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조이입니다. 오늘 저 바로 제가 한 14시간 정도 해가지고 만든 집입니다. 네, 집 소개를 좀 해드리자면은 이렇게 들판도 있고요. 이렇게 버튼들도 있습니다. 근데 이건 아직까지는 작동을 안 돼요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이렇게 집 내부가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멋지죠? 이렇게 계단이 이렇게 놓여져 있고요. <clears throat> 여기에서 찾아보니까 계단이 없더라고요. 이렇게 있고, 이렇게 주방, 예, 거북알 넣고 이렇게 문도 넣어가지고 이 화장실처럼 생기게 해봤습니다. 어때요? 이게 아직까지는 저기 못 올라오게 일단 해놨거든요. 여러분들 어때요? 멋지죠? 저거 아주 힘들게 해가지고 한 겁니다. 침대는 침대 한 개 설치하는데 12시간 걸렸어요. 거짓말 아니고 12시간. 여기는 어항을 그렸고요. 여러분들 눈치채셨나요? 네, 이거는 사실 어떤 모드에서 이런 모드가 있더라고요. 이 모드를 그냥 다운받은 겁니다. 와, 진짜 예쁘죠? 이게 제가 일단 바로 보여드린 건데 즉석으로 이렇게 TV도 있고, 뭐냐 이거 악물질. 이거 진짜 안 켜지는 걸로 봐서는 이거 약간 흑요석 느낌 좀 나거든요. 흑요석 느낌 나고 주방 이런 것도 있어요. 이름을 이걸로 바꿀게요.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